맨날 보면 구독자분들이 도트 사이트를 딴 거 사서 보여달라고 칭얼거리더라고요. 밥 벌어먹기 힘들어 죽겠구만. 부담스럽게 그런 고가품은 어떻게 삽니까? 총기 구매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구만. 그런 여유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쯤 굶을 각오로 도트 사이트를 질러보겠습니다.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이번에 도트 사이트가 너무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해서 그래요. 바로 요놈인데 트리지콘 RMR 있잖아요. 흔히 미니 도트 사이트라고 불리는 물건인데 이거랑 완전히 똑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배트에 그런데 캔티드 사이트에 보면 이런 코딱지만한 도트 사이트가 붙어있는데 그거예요. 그놈을 요딴 식으로 접을 수 있게끔 만든 물건입니다. 다른 트리지콘 RMR은 대강 11만원에서 13만원 정도 하는데 요놈은 이상하게 98,000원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내구성이 다른 도트 사이트에 비해서 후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1만원에서 2만원 정도 절약한 돈으로 유통기한 아슬아슬한 라면을 박스째로 살 수 있으니 이걸로 퉁치겠습니다. 구성품은 별거 없어요. 전용 케이스에 도트 사이트 mount 공구가 딸려있는데 매우 심플합니다. 다른 도트 사이트하고 별 차이 없어요. 그러면서 가격은 저렴합니다. 덕분에 라면을 한 박스 살 수 있으니까 기묻지 않아요. 이 도트 사이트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소총에도 달 수 있고 권총에도 달 수 있고 라면에도 달 수 있습니다. 다소 내구성이 걱정이긴 하지만 극대화한 장점을 감안해 보더라도 하나 정도는 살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후회 안 해요. 영양실조 걸릴 각오로 하나 정도는 사보세요. 먹고 사는 게 힘드네.